한 시간이면 잡을 줄 알았는데 두 시간이네.
오, 사, 삼, 이, 일.
구슬. 메코림이 가지마요. 근들 쪽에 있어요. 화염이 두 개 맞추고 됐어. 바닥 밟고. 딜 빡시게 해봐요. 이번에 될 것 같아. 딜 빡시게 해봐. 아, 써야 돼. 영 점 이 퍼센트 모자라다 또. 암사. 어, 큰 쫄이네. 바닥 밟고. 천천. 사 번 클릭. 구슬 만들고. 용빼님 다이아 가고, 소은님이 두 개 만들고, 디커님 달. 달까지 가요. 됐어. 바닥 밟고, 치에토 올려주시고, 바닥 밟고 나서. 바닥. 무적기. 제발. 아우, 씨. 좀 더 뒤로 가요, 베인님. 오케이. 오숙 써주고. 바닥 밟아요. 차단 좀 봐요. 호염 두 개 맞춰줘. 두 개, 호염 두 개 맞춰줘. 바닥 밟아, 바닥 밟아. 됐다. 바닥 아니구나. 됐다. 바닥 밟아요. 냄드 쳐요, 냄드. 됐어, 넘어갔다. 쫄 마무리 해줘요. 쫄 마무리하고 이동해야 돼. 근딜 쪽에 바닥 조심. 청룡님도 조심. 이동.
바닥. 무적. 제발. 오케이. 하나. 좋아. 넉백 조심하시고. 구슬 쪽으로 넉백 되면 죽습니다. 짝조리니까 냄새 쳐요. 한 명 멀리 가고. 용빼는 그렇게 가면 어떻게 살 건데. 살았나? 살았네. 됐어. 잘했어. 돌아와요. 바닥 밟고. 돌아오면서 바닥 밟고 와. 냄새 좀 빼주고 바닥 밟고 나서. 이번에 지금 세포 하나 써줘요. 생생. 백훈님이 두 개 만들어야 돼. 됐어. 잘했어. 돌아와요. 바닥 밟아요. 바닥 밟아. 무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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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적. 와, 씨, 베인님 얼방 왜 안 써, 이거. 조금 근, 근, 조금 빠져. 너무 근들 쪽에 뭉쳐있잖아. 제 집 썼고. 위험한 사람 생성 먹어요. 세포 하나 더 써주고 구슬 잘 만들어요. 가서 차단 잘 보고. 백호님 가서 두 개 이어줘요. 됐어. 잘했어. 바닥 밟아. 아, 바닥 이거 쫄, 쫄 마무리, 쫄 마무리. 바닥 밟아요. 바닥. 바닥 밟아. 바닥 밟아. 냄새 좀 빼줘. 바닥 밟고 나서 달기둥 근처까지, 입구 쪽까지, 달기둥 입구 쪽까지 이거 하고 나서 선 만들어요. 구슬 하나 더 만들어야 돼. 두 명 멀리 가고 한 명 본진 쪽에서 두 개만 두 개 이어야 돼. 생성 먹어요. 위험한 사람 생성 먹어. 생성. 잘했어. 잘했어. 조금 랜드 더 빼줘도 돼. 바닥 두 번 밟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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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속 오 바로 켜줘요. 안기님 저거 쓰고 무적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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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적기. 오케이, 다 씹었어. 이거 킬각. 킬각. 물약, 이물약, 이물약 다 먹어 빨리. 이물약 다 먹어. 이물약 다 먹어. 킬각이야. 무조건 잡는다 이거. 구슬 한 번만 만들면 돼. 바닥 두 번 밟고. 냄새 조금 널널하게 빼줘도 상관없어. 두 번 밟아. 바닥. 바닥 두 번 밟아. 두 번 밟아. 두 번 밟아. 한 번 더 밟아. 빨리 가. 멀리 있는 거 밟아. 자, 무적기 준비하고 구슬 구슬 만들어. 만들 수 있으면 최대한 만들어. 안 만들어도 되는데 최대한 만들어. 구슬 옆에 피해. 비켜. 구슬 옆에 비켜. 있는 거 생, 생존기 다 써. 대마지도 써 그냥. 잡았다. 무적기. 졸라 개 운빨 쓰레기 로또게임 같으니라고.